죽었 g a r d i n 라갈 때까지 로고스에서못 들어 못 듣는다니까. They never l 도천남간줄 알고 그냥 목사한테 소 가지고 계속 다니. 기장 즉 기장 쪽들어신낙암 문화 쫓아 가지 지옥을 가려면 네 혼자 가지 말이야. 왜 성도들 데리고 on 지옥 가려고 그래? You 왜 기장 측을 내가 욕하느냐? 기장 측의 신학교인 한국신학 대학 수리해 거기에 석자 교수가, 도울이요, 도울. 교, 교, 석자 교수가 도울이요 There 도울. 신학교에 교교 석자 교수가 도울이니까 도울. 도울이가요. 목사 후배 학생을 놓고 뭐라고 강의했냐? 예수님은 마리아가 바람 피어서 났다 <laughs> 그걸 듣고 또열막 광을 밑에 있는 그 목사 후보생들이 막와 아멘 네. 그래요. 그래서 내 기장책을 기하는 거야. 물론 기장책에 도울에 강의 듣는 사람이 다 동의는 하지 않겠지만 수 없는 목사들이 도올한테 속아요. 문서 비평을 가르치는 거야. And he about biblical criticism study. 성경에 있는 기적은 믿을 수 없다. 예수는 부활한 게 아니라 잠깐 기절했다 깨어났다. 저게 돌, 저게 인간입니까? 저게? 응? 기가 막혀요. 바로 자파, 종부 모든 진지 더불어민주당 문제의 모든 뒤에 신학적 Party. 배경은 도우리가 뒤에서 비춰서, 도우리의 신학적 배경 위에 서 있는 것입다 기가 막혀 기가 막요 내가 왜 이렇게 욕을 하는지 아십니까? 도우리가 욕을 너무 세게 하기 때문에 우리 쪽에도 한 사람은 카운터 파트너가 있어야 될거 아니야. a l <laughs> s e b s 방송에서 대놓고 방송까지 증명을해 가지고 우리가 도우리 욕하는 거 다시 한번 틀어 줘 봐라. 아이고 이개 자식 말이야 이 제. 이 놈이 바로 이승만의 무덤을 파서 한강에 던지란 놈 아니야. 그래서 요즘 그 말을 받들어서 주옥순이가 김대중 무덤을 파자고 지금 계속 떠드는 거야. 지금. 그 무덤 파다는 원래 원조는 돌이야 돌. 도울. 이승만의 무덤을 파서 한강에 던. 이야, 들어봐라 들어봐라 들어봐라. 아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뭔줄 알아? 응? 제일 문제가 되는 사람이 누군 줄 아냐고? 바로 저 황해도 사람인데, 안중군도 황해도 사람이에요. 안중군도 황해도 사람인데, 이 사람도 황해도 사람이라고? 황해도 평산군 사람이거든? 평산군 마산면 대경리 사람인데, 응? 능내, 능래, 능내동이라는 사람인데, 여기에, 응? 오! 하고 태어난 이 놈이 문제라 이거야. 이게 전주 이시에다가 승룡이라고 그래서 승룡 용 타고 용 타고 적이했다고 이승룡이라고. 그러다 이, 이 새끼 한듯 과거를 떨어지니까 과거를 떨어지니까 이 새끼가 늦게 성공하라고 이승만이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이승만 <laughs> 이 이름이 얘를 성공시켰을지 몰라. 한국에 들어온 게 70살이 들어으을까이 새끼가 이 새끼가 총 그만. 그만. 이걸 EBS에다 대는 고전국의 방송에다 큰떴는 그야 철문 중고등학생들이 이승만을 완전히요. 살인마라 그런는이 새끼가. 아, 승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안할 수가 없대니까 so 우리 자유 우파는 요 이놈을 대놓고 맞짱 뜨는 욕하는 사람이 없어요.There's no o 없어요. 다들 him. 목사들이 비열해 가지고요. 다들 고왜토이 대놓고 맞짱 뜨고 욕하면요. 지가 더할줄 알고 겁먹어가지고토야이개새끼야 얼마나 웃기냐 우리나라 백개 언론사가 도우리 욕하는 걸 가지고는 도리. 말 한마디도 해안 해. 해. 정광훈 가지고도 홍준표 보내니까 야 yeah. 홍준표 욕을 하면 도우리한테 하라고 are, 욕하는 뭔가? 야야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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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새끼들이. 이 정치와 사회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이 요구를 했을 때 그걸 반론을 표지 아니하면 인정하는 것으로 되는 거야. 그래서 정치가들이 쪽에서 뭐 말하면 바로 반론을 왜 하느냐 하면은 연설할 때이 청구는 아두지 그뭐 하러 저 시식하면 대답할까? 주어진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나한테 뭐 해요? 목사님 다 하나요? 목사님 뭐 하러 인간 같지 않은 한데 뭐 하더러 장을 떠서 왜 대답을 하고 왜 말려 듭니까 그러잖아요. To to 이 세계는 예수님은 뭔? 몰라서 주님은 바리새인에게 말마다 주님이 대답하는지 알아? 뭘 모르면 좀 abouts? 가만히 있으라고 know, 어제 그쪽에 또또 장관 메시지 왔어. 세례 목사님은 I text and 그 say, 악한 놈들하고 상대하지 마세요. 야, yeah, 예수님은 그러면 뭐 예수님 뭘 몰라서 상대하는지 알아? 그 말과 욕을 할 때에 거기에서 반박도 욕을 안 하면 그것을 수용하는 걸로 된다고 수용하는 것으로. 해가 돼요? 홍준표 아저씨 알고 있나? 홍준표 know a b o u 욕하기도 힘들어. 여러분이 한번 욕해봐. 얼마나 욕하기 힘든지. You know 그리고 예수님한테 물어보고 해. Jesus, 예수님, 정강훈 목사가 자꾸 욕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야이 개새끼야. Jesus, 그래 예수님 너는 욕도 못한 새끼가왜 떠들어? 이런단 말이야 예수님은 죽었다 부활 승천한 뒤에 요한계시록 성경이 마무리되는 단계까지도 예수님이 니골라당에 대해서 주님이 욕을 한거야요 샤탄의 회라고요. 아, 예수님이 죽어 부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가지고도 주님이 욕을 한 거야. Right God, 성경을 모르면 떠들지를 마는 거야. 여호와는 계시게 네골라당의 행위를 나는 비호하노라. 이거는 주, 사탄의 해석이다. 그래. 사탄의. He s a 목사님들이 제발 좀 떠들지 마라. 나한테 이래요. 목사님 성경에 보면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a 목사님 원수를 사랑 안 하고. 왜 김준재를 미워하시니까? 야, 성경 찾아봐. 요한계시록 봐. 나도 그들을 미워하냐? 잡아요. 예수가 한 말을 보라고. 예수가 2장, 요한계시록 2장 6절. C C 시작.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나도 이것을 미워한다 나도가 누구요 예수님도 미워할 놈은 미워하는 And 거야. t 경 e 모르 v e n 이 개자식들이 a t o m e t e e 지신나 totally out of their mind. 왜 예수님이 나도 그들을 미워한다고 왜 할까? 이 말을 주님이 안 하면 그들의 행위가 정당성을 잃기 때문에 나도 그들을 <laughs> 미워한다. <미워하더라. 웃음> 문제인이 개자식아. So 너왜 국민의 절반을 사기를 쳐? 내가 이렇게 욕을 해야 그쪽에 <웃음> 속아서 <웃음> 넘어간 국민의 절반을 얼마나 더건져내야 <laughs> 되니까? Half of p o 그나 여러분들도 다 나처럼 되기를 원하지만 여러분은 너, 나처럼 못 돼요. 왜못 되냐면 You 물한 컵만 마셔 가지고 수사슴물까예수물한잔 먹고 깎고, 깎고 살고 있어. Well. 이래 가지고는 힘이 없는 거야. 수의 강에 엄을 잃어. 서몽새의 바다에. y o